뭉크의 착각. 이순섭. 12시 핸드폰 시작 알리는 소리. 뭉크 생각하며 일회용 커피 믹스 자를 때 비닐 모가지 떨어져 마음 기도드렸다. 나는 착각하고 소주 담았던 스테인리스 잔 씻지 않고 일회용 커피 담아 뜨거운 물에 섞어 두 모금 마시고 담배 한 개피 피웠다. 이제 나서야 할 때 마스크 거꾸로 써 제자리 잡고 쓰고 달려간다. 실패. 종이 박스는 모두 열려있지 않았다. 일시 후퇴. 뭉크는 대낮에 착각 일으켜 착시 현상으로 두 눈 가렸다. 문 닫는 소리 예전보다 소리 죽여 닫는다. 이제야 소주, 물, 커피. 물 묻은 스테인리스 잔, 수돗물 틀어 오른쪽으로 3번, 왼쪽으로 3번. 마지막으로 입 다 묻은 잔, 수돗물로 쓸어 내린다. 그리고 밥 먹은 나무젓가락 하나씩 두 개 두 동강 내 부러뜨려 쓰레기통에 버린다. 뭉크는 미소 짓는다. 대낮에 그것도 쓰레기통에 이름 붙인 날.